우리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우리 첫날 잘 나오셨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의 십자가에 함께 동참하려는 마음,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자세라 생각합니다. 첫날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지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질문과도 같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는가? 십자가는 기독교 진리의 핵심이고 우리 구원의 문제의 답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얘기할 때마다 십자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십자가로 돌아가야 된다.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특별히 개혁적 성향을 가진 성도들은 한국 교회가 십자가 정신으로 돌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성도는 십자가를 잘 알아야 되고 지금 우리는 십자가로 돌아가야 되고 이러한 기본적인 정신, 생각, 마음, 그것들을 바라봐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를 시작하면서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깊이 묵상을 해봐야 되겠죠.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을 우리가 뒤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신 사건을 묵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깊게 묵상하는 것이 이번 주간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무대는 동산이라 얘기하는데 이 공관복음에서는 겟세마네 동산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동산에서 예수를 잡으러 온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태한 태도, 거기에 십자가의 정신이 참 많이 묻어나 있습니다. 어떤 십자가의 정신이 묻어 있는가? 첫 번째로 살펴보면 십자가는 힘이 없어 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 정신을 잘 아셔야 됩니다. 힘이 없어 져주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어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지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십자가는 결국은 순종이죠. 순종. 내가 힘이 없어서 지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기 위해서 지는 겁니다. 이 정신이 바로 살아있으면 주님을 바로 따라가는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잘 보면 지금 그들을 잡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힘이 없어 잡히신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잡혀 주신 겁니다. 잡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자신을 잡으러 온 것을 알면서도 자신을 잡기 위해서 수많은 전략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잡혀주는 겁니다. 다 알아요. 무슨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어떤 뜻으로 하고 있는지, 어떤 것을 가지고 자기를 잡으려 하는지를 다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잡혀주는 겁니다. 이들을 맞이한 분도 예수님이시고 잡히시던 그 순간까지 상황을 통제하고 계신 분도 예수님이셨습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를 보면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하는 말씀이 나오죠. 또 마가복음 15장 34절에 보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부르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난과 관련된 얘기죠. 근데 이상하게 요한복음에서는 이러한 고난, 고통 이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겟세마네 기도 자체가 안 나와요. 그냥 잡으러 왔다고만 한 다음에 예수께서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아니라 당당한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절 보면 겟세마네 동산이 예수님이 제자들이 가끔 모이는 곳이어서 가룟 유다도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자신을 잡으려고 하는 의도를 잘 알고 있다면 상대의 의도대로 안 해주겠죠. 그러나 알아요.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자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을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아는 장소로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 3절에 보면 군대와 아랫사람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군대는 로마 군대의 600명으로 조직된 대대급 병력 스페이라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군대를 동원했다는 거예요. 아랫사람이란 성전 경비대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뭐 무장한 그런 폭도입니까? 예수 한 사람 잡으려고 이 많은 사람을 동원한 거예요. 굉장히 전략적으로 치밀하게 예수를 잡기 위해서 그렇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4절 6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예수께서는 이 모든 사실, 상황, 그런 배경을 다 알고 계시면서 질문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질문하셨다. 5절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나 잡아가라. 그렇게 자기를 내어주는 겁니다. 그때 예수를 팔려고 했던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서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졌다. 4절에서 9절 사이에 보면 총 3번이 반복되는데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내가 그니라. 마치 출애굽에 나오는 것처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 예수님의 존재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고 나서 말씀 한마디에 그 건장한 군사들이 튕겨나가 곤두박질 치면서 왕 앞에 부복하듯이 강제로 부복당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힘이 있는 거예요? 이 군대들이 힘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힘이 있어요. 그런데 그 힘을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잡혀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잡히신 것이 아닙니다. 힘이 없어 잡히신 것이 아니라 잡혀주신 겁니다. 상황을 다 알고 있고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군대들이 힘을 가진 군대들이 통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 상황을 예수님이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군병들은 주변 인물에 불과하고 가롯 유다도 그냥 그 옆에 서 있을 뿐입니다. 8절 말씀 봐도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잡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나는 잡아가고 이 제자들은 놓아주라. 그런 얘기겠죠. 그때 이 의분이 가득했던 베드로는 칼을 뽑아가지고 11절에 보니까 말고의 귀를 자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잘했다. 그럽니까? 네? 그래서는 안 된다. 타이르죠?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나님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자신의 행동, 삶의 방향, 계획이 딱 섰어요. 벌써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면서 자신이 육체적으로 생각할 때 괴로우니까, 힘드니까 이 고난의 잔을 할 수만 있다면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씨름합니다. 그리고 결론이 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하고 그것이 이 사람을 살리는 길이다. 이 결론을 얻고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잡혀가는 거예요. 져주는 겁니다. 왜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이후에 살펴보겠지만 20절과 21절에 대제사장 앞에서도 신문을 받을 때 당당합니다. 36절, 37절에 빌라도 앞에 섰을 때도 당당합니다. 내 나라는 이 나라에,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냥 잡혀주는 거죠. 그러니까 공관복음에서는 분명히 수난인데 요한복음에서는 이 수난을 영광으로 영광으로 바꿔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강조하는 것은 예수에게 십자가는 어쩔 수 없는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순종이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물으시죠. 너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그러면 이 의미는 뭐 고통을 당하겠다, 뭐 그런 아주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씨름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면 능동적으로 잡히겠느냐? 능동적으로 져주겠느냐? 능동적으로 그렇게 고난을 감수하겠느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너 자신이 이 문제에 대해서 지겠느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부부가 싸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옳아요. 근데 이렇게 옳다고 계속 싸우면 계속 갈등이 지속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져주기를 원해. 내가 양보하기를 원해. 그 씨름이 끝나고, 여러분 싸움 해보셔야 알겠죠? 부부싸움 하면 져주는 거 쉬워요? 아이고, 내가 잘못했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게 사람이 자존심 굽히고 한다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뜻임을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발견하고 나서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이 길을 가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얘기가 모든 사람이 근심거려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붙잡고 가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왜? 다 좋아하는 거니까. 그러나 십자가를 질 수 있냐 물어보면 고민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지는 길이니까. 내가 양보하는 길이니까. 우리 교회적으로도 어떤 일을 감당할 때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내가 포기하고 내 생각, 내 주장을 내려놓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게 보통 믿음 가지고는 이런 삶을 살아가기 어려워요. 자기 주장하고 자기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해 애를 쓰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지만 자기의 뜻을 공동체를 위해서 포기하는 것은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길을 가는 사람들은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깊은 은혜 가운데 들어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씨름하다가, 기도하며 씨름하다가 결국은 결론을 내리는 거죠. 결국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씨름하다가 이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능동적으로 순종합니다.
저 십자가를 그냥 할 수 없이 지는 게 아니라 그냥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가치는 이 세상은 네피림 세상이죠. 내 뜻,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뜻이 중요해요. 내 이름, 내가 한 것, 내 성, 이것이 내게 중요해요. 자기 이름, 성과, 이것이 중요해요. 이것을 지키기 위해 자기 힘을 동원해요. 그리고 인정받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본성인, 우리의 십자가가 우리의 본성과 맞지 않아요. 베드로가 왜 칼을 뽑습니까? 이 본성으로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잡혀가는 것은 인생이 지는 거예요. 우리 세상 가치로는 바로 맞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힘없이 잡혀가는 거 지는 거죠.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칼을 뽑는 거예요. 칼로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베드로를 말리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기도 한번 해보지 않고 자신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은 십자가의 정신과 아주 동떨어진 자세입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가 내가 질 수 있냐는 이 질문은 내 생각, 내 계획, 내 꿈, 내 뜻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를 늘 씨름하며 기도하며 살펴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면 그 앞에서 능동적으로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모습. 억지로 온 십자가라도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고레네 시몬이 하나님의 칭찬을 받았던 것과 같은 얘기죠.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가 없는 겁니다. 왜요? 이게 인간 본성과 반대예요. 우리 지금 시대의 우리 인간의 본성은 내 생각, 내 주장, 이것을 드러내고 세우는 것이 네피림 사상 <coughs> 힘의 원리예요. 내 힘으로 안 되면 사람들의 힘을 모아서라도 그 일을 해야 돼요. 근데 십자가는 내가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꿈꾸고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고 있더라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다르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다르면 과감하게 그것을 내려놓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삶이 어렵기 때문에 많은 사람은 이 길을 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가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표지라는 사실을 잘 알고 늘 우리는 십자가로 돌아가야 된다는 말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 십자가 정신을 가지고 그 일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처럼 능동적으로 순종하며 가는 사람은 없는 겁니다.
그럼 여러 좀 우리가 있는 이 사회의 모든 문제는 이 십자가 정신 회복하면 다 해결됩니다. 부부 문제, 가정 문제, 교회 문제, 교회 문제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내 주장, 내 생각 내려놓으면 십자가 질 수 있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왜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몸살을 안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갈라지고 깨집니까? 결국은 자기 생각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끝까지 주장하면 깨지는 거예요. 끝까지 주장하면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십자가의 정신 때문에 뿔뿔이 흩어지고 상처받고 결국 이것이 발전하여 민족으로 가면 전쟁이 되는 것이고 결국 이 사회에, 이 나라의 수많은 문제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칼을 빼들고 저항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붙잡고 가는 길을 선택하신 거예요. 십자가가 곧 답이니까. 다시 묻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질 수 있으면 모든 문제 해결됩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도 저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 주장에 있거든요. 제 생각에 있거든요. 그러나 공동체를 위해서 살아가면서 정말 결정적인 문제를 앞에 놓고 이게 공동체의 유익이 되고 하나가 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면 마지막 순간 내 계획과 생각 다 내려놓습니다. 왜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빨리 어떤 일을 하기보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좀 천천히 가고, 그게 훨씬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인 결론이 나면 그냥 과감하게 내 뜻을 내려놓는 겁니다. 세월 지나고 보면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심이 너무 많아요. 저는 그 십자가의 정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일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은 세상의 방식, 효율성, 이렇게 해서 뭔가 내 뜻대로 되어져 가는 것을 통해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심이 어떤 것인가를 보게 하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면서 하나님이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하신다. 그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저는 이 고난주간을 생각하며 의리적인 십자가가 아니라 정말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을 수 있는가를 묵상하면서 이 한 주간을 주와 함께 동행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성도에게 십자가는 고난이지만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당당하게 수난의 길을 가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4절을 보면 당한 일을 다 하시고 닥쳐온 고난 앞에 나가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베드로의 두 모습이 나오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의 질문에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그에게 주죠. 그런데 바로 그 다음 23절에 보면 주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곁에서 물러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앙 고백인데 천국 백성이 분명한데 아니 사탄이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말하자면 베드로는 구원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사탄의 편에서 그런 자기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못하는 행동으로 나타날 때, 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이러한 지금의 자세, 생각, 태도는 너가 지금 사탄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예수님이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22절에 주여 그리 마옵소서, 십자가를 지는 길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 일이 어찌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막겠다는 겁니다. 십자가로 가지 않도록 내가 스승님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스승님의 편을 들어서 십자가 길을 내가 막겠다는 거예요. 스승님이 고난을 당하는 길로 못 가게 하겠다는 겁니다. 왜요? 본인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죠. 본인은 예수님을 위한 열정이죠. 주님 편에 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다고요? 사탄아, 내 곁에서 물러나라. 신앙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이겁니다. 주를 위해서 한 건데, 교회를 위해서 한 일인데, 그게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십자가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어떤 길을 선택하게 되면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에게 이런 책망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두려운 게 그거예요. 제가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정하고 갈 때 혹여라도 내 뜻을, 내 꿈을, 내 마음과 열정을 펼치고자 하는 유혹이 없는가. 늘 강단에서 기도하면서 제일 씨름하는 게 내 자신과의 문제죠. 하나님, 이게 내 뜻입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입니까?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까? 교회를 위한 것입니까? 늘 고민하고 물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면 그 일에 생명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과감하게 십자가에서 내려놓는 겁니다. 아니면 내가 담임 목사면서도 사탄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십자가 길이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고난의 길, 아픔의 길, 우리 스승님이 고난의 길로 힘이 없어 잡혀가는 것 같아서 내가 꼭 지켜야 되는 그 일처럼 보이지만, 주님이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시면 우리에게 구원이 없는데 그걸 앞장서서 가장 충성하고 가장 열심으로 주님의 길을 막겠다고 나서는 것은 주님께 당연히 칭찬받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사탄아, 내게서 물러.
주님을 위해서 열심을 냈는데 사탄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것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행위가 아닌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베드로의 이 열심과 충성, 그것에 대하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지려고 할 때 우리가 갖는 마음 중에 하나는 늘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해야 돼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열정 늘 씨름해야 돼요. 주님, 정말 내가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입니까? 정말 교회를 위한 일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기 위해서 순수하게 주를 따라가는 일입니까? 아니면 내 생각입니까? 내 주장입니까? 이것을 물어야죠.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신 아버지께서 주신 잔, 십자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를 묻습니다. 그리고 주의 뜻이 내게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그리고 그 길을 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능동적으로 그 장소를 선택하고 능동적으로 잡혀가고 칼을 뽑아든 베드로를 말리고 자기의 몸을 내어 그냥 잡혀가는 삶을, 왜요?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결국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힘이 없어 잡힌 게 아니라 잡혀 주시는 거죠. 왜요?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면 정말 지고 싶지 않은 사람 앞에서 질 수 있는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내 가치로는 받을 수 없지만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면 나를 드리는 거죠. 방금 만난 이웃이 있을 때 내 생각, 내 가치, 내 합리화, 모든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이게 정말 이 시대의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하는 거예요. 희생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결국 십자가를 지는 성도의 자세인 거죠. 여러분, 이런 말씀을 쭉 들어보면 십자가를 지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자리는 사람들이 미어 터지지만 십자가의 설교가 있는 곳은 사람들이 인기가 없고 사람들이 모이지 않고 사람들이 따라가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그냥 5,000명을 먹이시고 병자를 고치실 때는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몰려다녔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려고 하시는 그때부터 제자들마저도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다니게 바빴습니다. 고난주간 첫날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물으시죠. 너희도 나를 떠나겠느냐?
너희도 나를 떠나겠느냐. 이 세상의 가치와 내 생각과 맞지 아니므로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고 너의 길을 가겠느냐? 아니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겠느냐? 이 새벽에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주님, 저는 주님의 길을 쫓겠습니다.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쫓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임을 알기 위해 씨름하며 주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나를 내려놓고 주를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내게 힘을 주옵시고 이 십자가를 통해 정말 진정한 주와 함께 살아나는 부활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오늘 기도하시고 하루 종일 주님을 묵상하며 주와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